여러분, 혹시 오늘 아침 화장실에서 본 대변 모양을 기억하시나요? 대변은 단순히 몸에서 나오는 찌꺼기가 아니라 우리의 건강 상태를 가장 먼저 알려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특히 대변이 가늘어지거나 색깔이 달라질 때는 반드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건강한 대변은 밤갈색을 띠고 길고 굵은 소시지 모양입니다. 이는 장 운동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고 수분과 섬유질이 균형 있게 유지되고 있다는 뜻이죠. 배변 횟수 역시 하루에 두세 번에서 많게는 세네 번 다양합니다. 중요한 것은 스스로 불편함을 느끼지 않는 것입니다. 만약 평소보다 변이 가늘어졌다면 우선 영양 상태를 돌아봐야 합니다. 무리한 다이어트, 불규칙한 식사, 섬유질 부족 등이 흔한 원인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것이 대장이나 직장에 종양이 생겨 장의 내경이 좁아진 신호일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가늘어진 변이 며칠 이상 지속된다면 반드시 대장 내시경 검사를 권장합니다. 변의 색깔은 담즙과 관련이 있습니다. 담즙은 간에서 만들어져 소화를 돕는데 장내 세균과 만나면서 갈색, 노란색, 황토색 등으로 변합니다. 이 범위 안에서는 모두 정상입니다. 그러나 붉은 변은 대장 출혈, 검은 변은 위식도 등 상부 출혈, 흰 변은 담도 폐쇄를 의심해야 합니다. 특히 흰 변은 두부를 으깨 놓은 듯한 모양으로 나타나는데 담도암이나 담도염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색깔은 단순한 음식 잔재가 아니라 병의 신호일 수 있죠. 배변 횟수는 개인차가 큽니다. 하루에 여러 번 보는 사람도 있고 이틀에 한 번 보는 사람도 있죠. 문제는 본인이 불편을 느끼거나 갑자기 횟수가 변했을 때입니다. 또 냄새 역시 중요합니다. 고기를 많이 먹으면 유해균이 늘어나 악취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채소와 과일 섭취를 늘려 장내 유익균 균형을 맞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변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첫째, 섬유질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채소, 과일, 통곡물은 장을 깨끗이 청소해줍니다. 둘째, 수분을 충분히 마셔야 합니다. 수분 부족은 변을 단단하고 끊기게 만듭니다. 셋째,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합니다. 장 운동이 활발해져 변비를 예방합니다. 넷째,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대장암 등 질병을 조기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대변이 알려주는 건강 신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가늘어진 변, 변색, 냄새와 횟수 모두 사소해 보이지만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건강은 작은 습관과 세심한 관찰에서 시작됩니다. 내일 아침 화장실에서는 꼭 당신의 건강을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